네가 돌아서 슈팅하면 되고, 야 여기 줄 뻔했는데, 야 내가 이렇게 해서 뒤로 내주면 바로 슛인데, 아 답답하게 하고 있어.
뭐야 이거.
야 아까도 2대1 받아서 저것도 너 때리면은 이거 때리잖아.
유니폼 뒤집으면 조끼 입고 있어.
이렇게 받아갖고 누가 뒤집어
아 그냥 유니폼만 입고 있다가 조끼야. 야 좀 나가 그래. 유니폼 새로 그냥 똑바로 입고 있어.
괜찮아.
그냥 저기서 몸 풀고, 어? 내가 부르면은 유니폼 뒤집으면서 오고.
아 괜찮아.
야 김호민 나와 나와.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못해. 왜 윤상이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김호민 좀 준비를 잘해서 하면 안 되냐?
슈팅하면은 슈팅하라면
그냥 의자 하나만 줘봐.
야
이은성 그 앞에다 자꾸 차라. 에이 아짜 성환! 오윤 지금도 왜 딸려나가? 자리만 쓰면 되는데. 이은성 몸싸움 해라 너.
우리 아까 저기 주고받고 주고받고 저까지 갔어 안 갔어?
빨리 가.
너도
성환이 빨리빨리 가. 고민 빨리 와. 이은성 일로 와. 받으라고 일로 와서. 이은성 일로 와.
에휴
건너. 에이 여기 앞에. 그렇지 돌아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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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최지용 안 받아 또? 최지용 안 받아?
안 돼가라.
에이 올려줘.
있잖아.
성환아 올려주라고. 반대다가
저기 누가 아까
말 좀 해.
윤상이가 너한테 잘 노는 거 보면은
그다음 김호민 왜 물렀어? 최지용 빨리 와라.
왼발.
또 차네. 아. 야, 업사이.
아닌데 아닌데. 뒤에서 나가는데.
야, 그런 거 빠뜨리지 말라니까 이 새끼야. 야, 벌려. 야, 최지우 변화가 하나도 없네. 이현우 너 붙어.
너 거야, 너 거야, 이렇게. 재민 너 거야.
에이,
아버지 더 내려.
연우
이제 준비해.
맞춰 차지 마. 에이, 등을 지라니까 참 진짜. 공간에 공간에. 아
몰라요, 같이 몰라야지.
그래. 야, 그거 좀 미리 보면 안 돼?
김도원 너 수비 안 하니?
가야지.
야, 같이 쏴야 될 거 아니야 왔으면.
챙겨.
아이. 야, 이현우.
벌려. 벌려. 받아, 재민아. 불러서 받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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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판단 빨리빨리 하라.
하나 막아. 에이, 됐어. 이현우 하나 맞고 가라니까.
공간 드리블 사이드
황인준 빨리 가야지.
또 안으로 온다.
됐어. 이윤성, 이윤성, 이윤성 왜 피해줘?
뭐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빨리 가, 바짝해. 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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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만. 성환이 빨리 가.
말. 더 물러, 더 물러.
빨리 가라고.
빠르게 해라 했어.
됐어. 이현우.
진짜 빠르게 하라고 준이가.
아, 줘라 그냥 좀. 아. 에이, 최지웅 이거 네 거야 임마.
파울 기다리지 마.
황인준.
뛴다, 뛴다.
에이, 내려라. 볼. 아유.
왜? 리더.
최지웅 볼 봐라. 바짝에. 최지웅 바짝에 미리.
라인 안 움직여. 우리도 안 해?
호민.
지면 안 돼.
김호민.
예, 여유, 여유, 여유.
자, 하나 맞고 가. 됐어. 이현우 맞고 가라니까 진짜.
준혁 안 움직일 거야?
이거 누가 외쳐줘. 호민 외쳐줘. 나가.
말이 달라고 말해.
에이, 보고. 야, 이 새끼.
좋아, 출발.
아우씨.
패스.
골킵, 골킵, 골킵.
연결, 마무리. 물러, 물러, 물러.
줘, 호민이 줘.
현준아, 우진아, 7번.
이현우 스크린.
7번 너 거야.
아, 또 시작이다.
왜, 연결.
은석 머리.
패스.
뭐? 어?
준혁아, 볼 기다리면 안 된다, 너.
안 뛰네?
말해. 여유, 여유, 여유.
정호연 너 사이 두 개 들어갔어.
길게 나가봐, 길게. 길게 나가봐.
바짝, 바짝. 헤이, 호민아 바짝. 헤이, 빨리. 에이, 황인준 벌려. 어? 야!
뒷공간. 패스.
또, 또.
패스.
업사이.
라인업 안 하니? 수비 라인.
김호민 봐라. 야, 김호민 너 카봐.
오케이, 마무리. 슈. 그래, 준혁아.
야, 김호민.
그렇게 바로 나가야지, 바로. 오케이?
김호민! 왜 아무도 없는데 막차 자꾸?
현준아, 도원이, 준혁이 안으로 안 가, 빨리.
아이씨. 야, 대답 안 할 거니?
도원!
너 그렇게 있다 얘한테 잘려, 이 멍청아.
공봐, 공봐, 이제 공봐. 이제 공봐. 자, 리바운드.
지웅.
오케이, 왜? 준혁.
아유. 아, 연우야 좀 뛰어라, 앵간히 좀. 아, 이현석 앞에 줘.
하울아, 너 안 움직여?
성환이 와. 앞에 그냥 논스톱 줘. 어?
오케이,
야, 너가 이긴 건데 왜 피해가냐니까?
배운 거야, 배운 거, 배운 거 해보자, 배운 거.
성환이 빨리 와.
배운 거, 배운 거.
나 에이. 아, 왼발. 야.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왼발. 야, 너 앵간히 좀 뛰어라, 좀 인간적으로. 야, 니 사람이냐, 니가? 아씨, 진짜, 씨. 김호민 준비 안 해. 또 그러네. 황인준 갖고 가. 빨리 갖고 가.
백, 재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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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 백.
도원 네 거야.
재민, 백.
우진 불러.
재민, 백. 그렇지, good. 또 라인 잡아, 라인 잡아.
그렇지. 여유 여유 여유.
이은성 머리.
패스, 파울.
머리 머리.
아, 왜? 야, 김호민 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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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줘.
도원, 몸 돌려. 준혁이, 가자, 가자. 가자, 도원.
스크린. 아, 진짜. 씨.
네, 연결, 연결. 연결. 너네 볼 이동 안 해, 유주행.
에이.
Up.
아니, 이현우!
유주, 야.
등을 지라니까 그냥.
이동 안 할 거야? 볼 쪽으로?
야, 황인준.
나와.
황인준. 너 내가 먼저 뛰지 말라 그랬지? 하나 막아.
연결해봐, 연결해봐.
황인준 땡겨가. 됐어. 됐다고. 하나 막아.
여유, 여유.
됐어. 성환이 네 거야. 최지우.
나하울.
어딨냐 하울아. 어딨냐 하울아.
지면 안 돼.
아, 또 안 가고 몸만 뒤에서 갖다 밀고 씨.
김도원 준비해, 김도원.
헤이, 성환! 성환!
준혁아 너 거야, 준혁아 너 거 와라고.
하고 라이너 하고 라이너. 나가야 돼.
나하울.
헤이, 됐어, 가!
Up이잖아.
어?
Up이야, 준비하고 있어, 준비해.
볼은 제가 가져가고 너는 빨리 올라가야지. 못하러 둘이 겹치냐.
하울아.
야, 너 하기 싫으면 나와라 그냥. 아, 못 보겠네 진짜.
하울인 거야, 하울이, 하울이.
넘었어. 김호민.
지금 하울이 봐봐, 오잖아.
처리해, 왼발로.
가.
너 계속 그렇게 해라.
라인, 라인. 이동해, 이동해.
이현우, 하기 싫으면 나오라니까?
주희가 차분히 해, 차분히.
자, 뛰잖아 다시.
차분하게 사람 보고.
성환아, 성환아, 이런 똑같이 하는데 너 내가 왜 해야 돼, 해야 돼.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야, 이 진짜 이. 야, 너 진짜 뛸래 너? 어? 성환아, 니거 멘트 잡으러 가.
도원이, 도원이 준비해, 도원.
동현아, 딸려오지 마.
현준이 좀 더 안으로 가.
서, 김호, 와야지.
준비해, 주희.
또 피해?
오케이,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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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 한 거니 지금 저거는?
양쪽 좀 뛰고 수비 라인. 개미도 체크 안 해, 양쪽 다. 체크해.
황인준 왜 벌렸어?
그만 내려, 그만 내려.
이현우.
머리야, 머리.
헤이, 헤이!
10.
이현우!
지금도 핸들인데.
이현우!
야, 황인준, 너 여기 왜 벌린 거였어 방금?
올려, 또 올려.
야, 김호민, 너, 야, 이 새끼야, 네가 볼 다 넘기지 계속.
하울은 지금 나오는 거야.
보자고 알았어 너. 가, 가. 방향, 황인준 가라 그래! 이거 최지영 안 가?
재민이 good, 재민이 good.
최지영. 연우. 아, 이거를 왜 자꾸 미스.
준혁 말, 준혁 말해.
오무려. 이윤성 너 또 가?
아, 진짜.
야, 또 가?
준혁아 내려오자. 우진 움직여.
아니, 한 발 더. 이거 미드필더는 뭐야? 쟤는.
하울 준비 안 하냐?
이윤성 자리 가라. 2대1. 그렇지. 연우야.
야, 이현주.
연우야.
너네 안 뛰면 지는 거야 그냥.
안 줘도 되잖아.
뛰지 마 계속. 어? 뛰지 마.
정호연 뒤에 봐. 성환아, 성환아, 일로 와. 내려. 이은성 딸려가지 말고 자리 서.
에헤이.
아, 나 정말 진짜 돌아버리겠네.
준혁아, 네가 차, 준혁아.
준혁, 준혁.
야, 골키 빨리 들어가. 윤성환, 정호윤, 이은석 벽서.
주희가 올라가.
호민아, 호민아!
에이, 투백. 지금 상황은 좀 더 안으로 와.
아니, 나머지 나와. 벽 쓰지 말고.
재민이 좀 더 일로 이동해.
야, 말한 사람만 벽 쓰고 나오라고.
오케이.
야, 골키 들어가. 니네 세컨 보러 가. 같이 내려. 먼저 내려. 골키 준비해. 야, 김호민, 김호민, 이렇게 서 있다가 사람이 와서 그냥 가. 지웅아, 준비 좀 해줘.
주희가 좀 올라 투백으로 바꿔.
투백으로 와, 투백으로.
헤이, 지웅, 지웅.
일단 해, 오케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헤이, 니 거야. 여유. 빨리 받는 사람은. 아, 나 진짜 씨. 헤이, 성환아 도망가줘.
뺏기면 안 돼. 준혁.
성환아. 김호민 준비.
패스.
골킵, 골킵, 골킵.
마무리. 야, 알았어. 잘 들어. 투백으로 갈 거야. 오케이? 투백.
아니, 야, 좀 싸워줘. 좀. 야, 뭐해?
우진이, 재민이 투백. 주익이 올라올 거야. 알겠어?
야, 호민아.
오케이? 위에 혜준이 가운데 보고.
아, 뭐 이렇게 쉽게 쉽게 먹어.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황인준 나와. 이현우 나오라고. 얘들아, 야, 호연아, 너 이거.
야, 유재 준비 안 해.
아, 야, 아유, 아유. 호민아, 호연아, 집중 좀 해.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같이 움직여. 준혁 움직여 같이.
성환아, 미드필더 둘이야. 성환아, 미드필더 둘 어떻게 하는지 알지?
처리. 그렇지.
재민아 반대! 고개 안 돌려!
서 있기만, 서 있기만.
그렇지 재민! 달려다가도 무리하고 벌리고 싶잖아.
아, 이현우 너 진짜 빼고 싶다 진짜.
계속 가, 빨리 고개 돌려라.
아. 성환아 미드필 둘.
우리가 좀만 골쪽으로 이동해.
성환아!
도원 수비해줘야 돼!
또 그러네. 또 그래.
패스. 훅!
야, 정우현 또 그래. 그 22번 호민이한테 얘기하면 돼.
그렇지, 현준이 good.
재민 머리야 머리.
네 거야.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나머지 내려.
해봐.
아,
아, 진짜. 아.
우진아 너가 하면 안 되지.
야, 스로잉 네가 하지 마, 임마.
투백인데 사이드로 해야지.
야, 이현우. 벌써 두 개째야.
고개 돌려 나머지.
야, 하울아, 거기 왜 붙어 있는데 대체?
야 재민아 가져가야지.
사이드로 빠져, 사이드로, 사이드로 일로 와, 일로 와. 사이드로 빠져 있어.
믿어 이유진 믿어
일로 와.
이은성 준비해.
믿어.
오다가 잘려. 야, 대현이 뭐하냐, 원맨.
아, 센터백부터 시작해서 아, 나 진짜 씨.
하고 있는 거야?
바로 받아 바로 받아 바로 받아.
안 가.
괜찮아.
말해. 성환이 14번 가. 이거 네 거야. 넘기면 안 돼. 네 거야.
기다리면 안 돼. 준혁 준혁 뒷공간.
아, 나 진짜 씨. 정우현.
그렇지 마무리.
서라 따라.
리바운드 안 할 거야?
야, 김호민 가서 등 안 지냐? 등 안 져주냐?
도원이 good이야 good. 야 우진아 투백이라고.
야, 너가 넘기니까 계속 먹는 거야.
김도원 사이드 내려야 돼 이제 같이.
킥해, 킥해.
고개 들어. 이현준 준비해.
최지훈 골 안 보니?
그래 good.
에이.
나울.
김호민 자세 네 거야. 가자. 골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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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돼.
더해 더 더. 몸 놓고. 그렇지 수비 안 해.
골만 봐. 아, 진짜 왜 이상한 짓.
오케이 그래. 우진 사이드로 가면 너는 가운데 지켜야지 맞지?
황인준 안에 와야지. 황인준 안으로.
동원이 보고 하라고.
정호연 딸려오지 말고.
알겠니?
이은, 호민아 서라.
에헤이.
호민아 왜 자꾸 갖고 나올라 그래?
그래 좋아. 뺏기면 안 돼.
아, 진짜 김호민 씨.
벌려, 벌려, 벌려.
에이, 성환.
준혁! 준혁!
어?
아이고. 준혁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양쪽 사이드 내리고 공봐.
야, 너 지금 경기 너 볼 한번 잡아봤어?
나올 계속 움직이고. 아또 좀 좋아 지금. 아니야 우진이 너가 보고 재민이가 내려. 오케이 스톱.
잡아야. 이거 세컨.
한 번 더.
또 늦었어. 또.
keeping이야 keeping.
황인준. 앞으로 해라.
오케이, 재민이 내려, 재민이 내려.
이현우 빨리 들어와. 아, 올라갔어야 돼. 올라가야 돼.
우진이 준비. 그래, 그래. 우진아, 그거야, 그거.
야, 김호민, 너 왜 어디, 너 이거 왜 하는 거야? 자세 얘보다 더 안 낮춰?
우리 저쪽에 있잖아.
가슴에 안아, 이우재. 준비해라.
지금도 좀, 야, 은성아 준비 좀 해.
야, 몸 돌려, 몸 돌려. 돌리고 안에 들어와. 골대 안에 들어와.
야, 오른발이잖아. 안으로 올 거 아니야. 준비해.
아니 왜 자꾸 어디다가, 야!
준비해, 준비해. 준혁아, 뒤에 많이 올 거야 오늘. 알았지?
이우재.
차분하게.
이우재. 이 앞에 서 있는데 가만히 있어.
말 멘트 체크. 에이.
준비해, 나올.
안노물이냐 김 어?
호박! 더! 그래, good! 더!
김호민 네가 해야 돼.
Good!
야.
그렇지.
야, 니네는 진짜 미쳤구나 오늘. 야, 정호윤.
나원이 내리고 뒤에
5분 남았다. 100으로 해라, 100으로.
너 거기 왜 벌려 있어?
뒤에 또 올 거야. 준비해.
사이드에다 좀 때려봐라. 아유 진짜.
우진이 싸움
계속 여기다가 그냥 가.
재민.
그냥 갔어야지. 가라.
그렇지.
성환이 빨리 가. 황인준, 황인준 너 어디야?
바로.
헤이.
바로.
가.
처리, 처리야.
이윤석.
Line up.
논스톱. 헤이.
서 있기만, 서 있기만.
논스톱.
우진, 우진,
빨리. 아우. 아니 지용아, 앞에다가 열어줬어야지 그냥. 지용아, 지금 발 밑에 줬어야 되는 볼이야? 그러면 나가면서 때릴 수 있게 앞에다 넣어야 돼. 야,
아쏘 마지막이다, 전반전.
내가 진짜 씨.
집중해, 집중.
아, 잘 올리기만 하면 끝이겠. 아유.
우재야, 우재야, 뭐하니? 우재야, 뭐하고 있니? 어떻게 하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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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가운데다만 해놓아.
빨리 받자. 없잖아. 빨리 받아.
멘트 체크 말하면서 이현우 하나를 죽이고 가라니까.
가운데 준비하고. 아우, 움직임.
빨리 와. 됐어. 김호민, 김호민 볼을 좀.
너가 해, 너가 해.
빨리 오므려.
쳐.
헤이, 앞에 이현우 안 받아?
뛰면 되는 걸.
수비해줘, 형 수비해줘야 돼.
또 가봐, 부딪혀. 그렇지. 야, 너 이거 왜 하냐니까?
그냥 뛰어버리지 뭘.
어? 야, 공 안 보고 뭐 하는 거야?
준비해. 마무리 잘해, 마무리.
빨리 내려와.
스크린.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 재민이 덤비지 말라고 했어. 자, Line up, line up.
Line up. 올려.
어디야?
해.
킵!
뭐가 자꾸.
왜 몰라?
아, 이현우 정말 진짜 그거밖에.
유재!
야,
나올 땐 빠르게!
유재야, 나와서 깔어.
성환이 왜 가니? 우리가 공격인데.
재민이 고개 돌려, 고개 돌려. 왜 전빈이 쓰라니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또! 더!
야, 지가 같이 흘리는.
더! 더!
그렇지.
그렇지, 왜?
우리 거야, 빨리 와. 우리 거잖아. 네가 맞췄잖아.
올라와, 우리 거잖아, 올라와!
아, 진짜 씨.
가자, 가자, 올라와!
놓고 가, 놓고 가, 빨리. 얘 잡아야지.
현준이, 준혁이 같이 움직인다. 그렇지, 패스.
최지우. 김호민 또 주고 나가.
현준!
이현우 받아야지.
뒤, 가자! 그렇지.
또 가.
연결, 연결!
아니.
처리!
그렇지.
아, 빨리 해.
내려와. 뭐하고 있어 다.
유진이 너 못 뛰면 나와야 돼.
아, 빨리 하라니까.
가봐, 가봐! 가봐!
갈 거 확실히 가.
그렇지!
이현우, 이현우 네 거야.
준비해! 킥 준비해!
야, 야, 야!
봐봐, 유진! 너 하나로 지금 어떻게 했어, 지금?
참나, 내가 진짜, 야!
어? 너 하나로 골이야, 이렇게 되면.
야, 너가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준비해. 야, 재민이! 너가 뽑아.
가운데다만 올려놔라, 제발.
손으로 말고 어깨로 해, 어깨로, 어깨로. 오케이. 싸움 해줘야 돼. 준비, 준비해. 오케이, good이야, 더 해.
5개째야, 5개째.
얘들아, 없잖아. 준비해.
야! 5개째라고 네가 벌써.
야, 우리 만들어, 만들어. 차분하게. 재민이, 준비 말해. 준혁이 움직여주고. 뒷골! 골 어딨어, 지금?
바짝해. 야, 이거 왜 놔뒀어?
그렇지, 차분하게.
그렇지, 그렇지.
주면 안 돼, 또 가. 왜?
좀 사람 해. 성환아 빨리 반응. 또 가. 황인준 안으로 안 와? 황인준 요 안으로 안 와?
성환이 좀 더 안으로 와줘야지.
헤이, 누구 거야? 주고 나가라. 연우한테 주고 나가면 쉽다. 야, 논스톱. 야, 너 9번. 너 공 안 받을 거야.
뛰어와.